예, 부세알람의 10분 세금 이야기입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우리 과천지식정보타운, 제가 지난번에 이제 공공분양하고 민간분양 내용들 이제 계속 다뤄드렸는데, 제가 이걸 먼저 다루려고 했던 건 아닌데, <laughs> 제가 이제 좀 황당한 좀 기사들을 좀 접하게 돼서 제가 이 내용을 먼저 다뤄야 되겠다고 좀 생각을 했습니다. 그 기사 중에 하나가 저 과천 래미안슈르 이제 로또 분양을 지금 얘기하면서 요거를 좀 예를 들었기 때문에 제가 이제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드리고, 일단 이게 분양 청약 하실 때 좀 신중하게 좀 생각하셨으면 합니다. 제가 이제 그동안 다뤄왔던 게 그런 거죠. 예, 집값 상승이 좀 비정상적으로 좀 올랐다는 거. 예, 그리고 뭐 주택 가격이 하락할 수밖에 없는 이유들 이런 거에 대해서 다뤄드렸고, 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보유세 관련해서 할 때 원래 제목은 바보야였습니다. 바보야 문제는 보유세였는데 이게 좀 <laughs> 그럴 것 같아 갖고 제가 땡땡땡 이렇게 했던 겁니다. 땡땡땡 하고 지금 요런 내용들이 다 주택 매매가가 이제 비정상적으로 올랐다는 이제 내용이고요. 제가 지금 이제 요 내용을 원래 이제 이번 주 두 가지 이유, 이제 세 가지 이유, 예, 요거를 좀 지금 준비하고 있었는데 세 가지 이유 중에 지금 마지막 버전입니다. 근데 이게 아마 제목이 좀 달리해서 나갈 거예요. 이거는 제목이 좀 달리해서 나갈 거고, 관련된 내용은 제가 여기다 이제 올려놓을 테니까 한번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 시간엔 한번 이제 과천 지식정보타운 분양가 내용에 대해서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최근 제가 이제 이 내용을 한번 좀 접하게 돼서 기사 내용이 4월 29일자입니다. 예, 평당 뭐 1,000만원 싼 로또 단지 나온다. 예, 그리고 이분은 또 어떻게 보면 좀 잘못 쓰신 것 같아요. 내용을. 여기 보면은 지금 우리 S6 블럭 관련 같은 경우에는 한 평당 뭐 주변 시세 3,600만 원으로 책정될 거로 예상한다는 겁니다. 좀 황당한 얘기고요. 뒤에 나옵니다. 이게 얼마나 황당한 얘기인지. 제대로 상황 파악을 하고 기사를 썼는지도 좀 의문입니다. 그래서 또 같은 내용으로는 이제 제이드자이 있죠. 여기 보면은 이제 분양가가 2,300에서 2,400만 원대로 뭐 확정되길 기대하고 있다. 뭐 이제 분양 관계자 할 텐데 뒤에 얘기하겠지만 이 금액도 좀 황당한 금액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리고 여기서 예를 들었어요. 래미안 슈르는 올 들어 34평형 10억 6천에서 10억 9천에 이제 거래됐다고 하는데 이제 그 내용도 한번 살펴볼 거고요. 예, 이거 <laughs> 관련해서 벌써 단지와 가까운 안양시 동안구를 비롯해 강남 3구 거주들 문의가 쏟아지고 있답니다. 제가 볼 때는 이 문의는 황당한 분양가에 대한 불만의 문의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다음 기사 내용 볼게요. 이거는 이제 4월 30일자입니다. 4월 30일자. 어떻게 보면 어제 일자네요. 예, 이제 5월 이제 제이드자이하고 우리 S6 블록, 뭐 벨라르테 뭐 이렇게 이제 정해졌나 봅니다. 예, 1,000만 원 이상 저렴하다. 분양가가 상대적으로 저렴하다. 예, 이게 과연 사실일까 한번 보죠. 그리고 여기서 이 기사 내용은 제이드자이 같은 경우는 거의 이제 뭐 2300 정도 이제 수준을 다 지금 확정적으로 좀 얘기하려고 계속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게 얼마나 좀 허황된 금액인지 이제 그 내용을 좀 한번 짚어보려고 하는 거고요. 그리고 S6 블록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제이드자이보다 뭐 한 2,500만 원을 웃도는 수준의 분양가가 형성될 거로 보이지만, 이 기사 내용을 보면 아까 위에는 3,600이었죠. 요거는 2,500만 원이고 이거를 좀 웃도는 수준으로 본다. 그러면은 그 전에 2,700만 원 분양가 나왔을 때, 예, 그것도 지금 고분양가라고 했는데 이제 그 분양가로 거의 확정적으로 얘기한다는 건지 이제, 예, 그런 식으로 좀 몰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소위 로또 분양이란 또, 예, 프레임을 걸고 또 이렇게 또 진행을 할 것 같아요. 보니까 이 또한, 예, 주변 시세 대비 1,000만원가량 낮다는 걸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한 1, 2개월 전부터 이제 다뤄놨죠. 예, S6 블록 민간 분양 내용하고 우리 공공분양 제이드자이 이제 청약 전략부터 해서 내용을 이제 올려놓은 게 있으니까 일단 관심 있는 분들은 이 내용 보시면은 일단 좀 도움이 될 겁니다. 이 내용을 보면은 입주자 모집 공고하고 분양가 외에는 큰 틀은 바뀌지 않을 거예요. 좀 참고가 됐으면 하고요. 이 부분에서 지금 이제 뭐 기사 내용대로 과연 이게 로또 분양이 맞는지 그 내용을 한번 실제 거래 내용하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도 이제 누누이 다뤘지만은 제가 여기서 이제 예를 든 게 래미안 슈르기 때문에 제가 일단 요거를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요거는 2006년도부터 물론 거래는 쭉 있지만 제가 그 일부는 좀 삭제하고, 그리고 이렇게 84 타입, 이게 이제 한 세 가지 타입이 있어요. 래미안 슈르에서도. 그래서 이제 제가 중간 타입으로 일단 정했습니다. 이제 거래는 쭉 있어 왔는데 일단 매매가 한번 보시죠. 매매가를 보면 이게 2016년도 기준입니다. 2016년도 제가 4월부터 좀 했고요. 이때 보면은 뭐 7억에서 8억대 뭐 이렇게 좀 형성이 됩니다. 예, 그렇게 쭉 오다가 이 당시에 어쨌든 2017년도 예, 8.2 대책 나올 때쯤에도 뭐 한 좀 1억 정도, 예, 상승된 형태로 좀 내려옵니다. 내려오다가 계속 상승 기조를 어느 정도 보입니다. 상승 기조를 보이다가 2018년 이제 1월 기준으로 이제 보면은 이때도 보면은 뭐 7억대에서 올라갔고 뭐 8억, 예, 뭐 이런 식으로 9억, 뭐 이런 식으로 지금 거래가 되다가 제가 항상 강조 말씀드리는 거 있죠? 예, 9.13 대책 나오면서 또 여기도 확 뜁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은 2016년도 대비해서 쭉 오다가 뭐 그 8.2 대책 뭐 기점으로 해서 한 2억가량 일단 오릅니다. 그리고 또 쭉 오다가 예, 9.13 대책 때 1억 4천 정도가 좀 더 뛰어줍니다. 그리고 한 2년 새에 거의 3억 4천 가량이 올라서 예, 일부 좀 거래가 되긴 합니다. 그리고 한번 내용 보면은 이제 9.13 대책 나오고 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지금 뭐 11억 4천까지 갔다가 여기 보십시오. 예, 9월 2019년 1월 좀 더 이렇게 떨어지는 양상을 보이죠? 이렇게 떨어지는 양상을 보이고, 재밌는 거는 요거 한번 보세요. 2019년 4월 달에, 2019년 4월입니다. 이것도 보면은 7층이에요. 7층. 7층에 7억 3천, 7억 3천에 거래된 게 하나 나옵니다. 즉 이 얘기는 거기서 여기서 지금 3억 가까이가 지금 떨어진 거래입니다. 이건 뭐 제가 뭐 인위적으로 한 게 아니라 실제 거래가가 올라온 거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 여기서 이제 재밌는 영상은 또 이겁니다. 이거 뭐냐면은 이게 9.13 대책 전후에서 이제 그 가격이거든요. 이거 보면은 이게 1에서 10이 뭐냐면은 1에서 이제 10일 사이에 이제 거래됐다는 거예요. 9월 달에. 그런데 20층짜리가 이제 11억에 거래가 됐는데 요 같은 기간에 거의 지금 6천만 원, 4층짜리가 6천만 원이 더 높게 거래가 됩니다. 물론 이럴 수도 있겠지만은 1, 2천도 아니고 이렇게 6천만 원 정도까지, 그것도 이제 저층인데 더 높게 이제 거래가 됐다는 내용이고요. 뭐 일단 뭐 이 정도 또 보고 넘어가죠. 제가 앞선 영상에서 계속 다뤄뒀지만은 2019 9.13 대책 때는 이렇게 거의 오를 이유가 없거든요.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더 이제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지난 영상에 제가 다뤄놨기 때문에. 그런데 이렇게 이제 비정상적으로 뛴 거에 대해서 제가 좀 아쉬운 부분은, 예, 이제 부동산 전문가분들이 많은데 이런 거에 대해서 예, 정확히 뭐 이렇게 좀 기이한 현상이다 뭐 이런 식으로 뭐 얘기를 한다거나 이제 그런 내용을 좀 찾아볼 수가 없다는 거죠. 대부분 다 그냥 인정을 한다는 거죠. 인정을. 예, 이렇게 오른 가격 주택의 또 주인공 분들이 아니신가, 예, 그런 생각도 좀 들고요. 그런 분들 입장에서는 어쨌든 이 오른 가격이 빨리 팔고 나가시면 좋겠죠. 예, 앞서서 제가 그 내용을 한번 다시 가져왔고요. 제가 여기서 이제 구체적으로 막 얘기 안 하는 거는 뭐냐면 제가 지난 영상에 이런 내용들을 다 다뤄놨기 때문에 제 영상들을 계속 보신 청취자분들은 제가 이제 무슨 의미로 얘기하는지 내용을 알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지금 아까 기사 제가 가져온 거 그대로 끌고 왔죠.
또 이제 같은 이제 그 기사 내용입니다. 이 기사가 예, 요거 한번 그냥 이대로 쳐보세요. 이거 나옵니다. 이 기사 내용. 예, 1000만원짜리 로또 나온다고 하고, 여기서 또 인근 아파트가 뭐 3,400에서 3,600 수준이라는 거, 그리고 아까 이제 래미안 그 얘기 했었죠? 중요한 건 이 오른 가격으로 지금 매물은 지금 많거든요. 한번 네이버 쳐보세요. 매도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은 합리적인 다수가 월등히 많다는 거죠. 여기서 얘기하는 이제 분양가 기준으로 한번 예, 금액을, 분양가를 한번 보죠. 제가 이제 그 평균 한 34평형 기준 잡았고요. 이게 33평 전용률에 따라서 34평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예, 그거 뭐 33평이냐 또 34평이냐 그런 거 갖고 또 이게 맞네 틀리네 이렇게 얘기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34평형 기준으로 잡았을 때 8억 1000입니다. 분양가가. 그리고 만약에 2300이다. 이게 제이드자이 이제 경우입니다. 여기서 기사 나온 대로. 그러면 7억 8천입니다. 부세알람, 예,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좀 황당한 분양가라는 겁니다. 그것도 공공분양인데, 공공분양 성격상. 요거를 과천시에서나 LH에서 이런 걸 좀 통과시켜 준다는 거는 제가 볼 때는 좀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주택시장 안정화를 위해 주택가격을 잡겠다는데 이렇게 또 고분양가로 이렇게 분양을 공공분양에서 낸다는 거는 좀 다소 좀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그리고 요 기사 내용대로 만약에 3억 3,600만 원에 이제 분양한다고 만약에 한다면요, 얼마가 나오냐면요, 12억 2천이에요. 12억 2천. 자, <laughs> 우리 청취자들 보세요. 아무리 기사를 쓰신다고 해도 적어도 이런 정도는 확인해 봐야죠. 이 정도면은 지금 여기 시세보다 더 비싸게 지금 분양하는 거거든요. 예, 요거는 지금 잘못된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얘기하듯이 뭐 2,500만 원을 좀 웃돈다. 그러면은 예전에 2,700만 원, 예, 고분양가 그 논란 있을 때 그 가격으로 가져가겠다는 얘기인데, 그렇게 따지면은 예, 8억 8천 정도의 34평이 분양이 된다는 얘기예요. 제가 왜 이제 이게 문제가 있을 수 있냐는 것은, 제 예상이 이제 제가 다음 영상에도 뭐 다루겠지만 제가 틀릴 수도 있겠지만은, 이 비정상적으로 오른 일단 이 가격을 가지고 이렇게 받으면은 어떻게 보면 쉽게 말해서 이렇게 분양받자마자 이렇게 좀 팔 수 있다, 뭐 이런 개념으로 지금 접근을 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그거는 아니라는 거죠. 여기서 과천 제이드자이 같은 경우는 작은 평수로 나올 거고요. 그런데 이제 분양가를 좀 가늠하기 위해서 34평 기준으로 이제 통일해서 한번 좀 다 계산을 하겠습니다.
과천 제이드자이 같은 경우는 제가 그 지난 영상에 계속 달아놨고, 거기서 제가 분양가는 한 2,100만원 정도 이렇게 좀 해놓긴 했어요. 그때 뭐 얘기 뭐 그렇게 좀 나오는 것들이 있어갖고, 그래도 그러니까 공공분양 성격상 저는 2천만 원까지는 좀 넘지 않으리라, 뭐 2천 정도에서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을 했었거든요. 지금 이렇게 거론되고 있는 이 제이드자이 그 2300, 2400 이런 분양가는 제가 예상했던 2100을 저는 최대 맥시멈으로 봤는데 그거보다 지금 훨씬 지금 넘어가는 금액이라고 보여지는 거고요. 제이드자이도 일단 작은 평수로 나오지만 한 34평 기준으로 한번 계산을 해보면은 2천만 원 해도 6억 8천입니다. 6억 8천이라는 건 뭐냐면은 요때 저는 이걸 다 이제 비정상적으로 오른 거로 보는 거예요. 요 금액 기준으로 보면은 그렇게 메리트 있는 금액도 이것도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로또라는 말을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진짜 로또는 누구냐? 이렇게 오른 가격으로 매도를 한 사람이 진짜 로또를 맞은 거예요. 분양받는 분들이 아니라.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2200 정도다. 그러면 이제 7억 4천 정도가 되거든요. 이 얘기는 뭐냐면은 저는 그 민간 분양 S6블럭 나올 때 한 이 정도 나와줘야지 그나마 좀 분양받는 메리트가 있지 않겠냐. 이제 여러 가지 정황상 그렇게 제가 봤던 거고요. 저는. 그리고 뭐 하나 덧붙여서 만약에 1800 정도의 분양이 된다. 공공분양이. 그러면 6억 정도에 되는 거거든요. 뭐 이건 뭐 로또라기보다도 이 정도면은 진짜 좀 무난한 거죠. 이제 이 내용을 우리 과천시나 <laughs> 우리 LH 쪽에서 좀 내용을 좀 한번 보시고 좀 한번 고려, 공공분양 이 분양가를 좀 한번 고려를 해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재밌는 거는 이거 보십시오. 지금 4월달에 7억 3천에 거래가 됐잖아요. 만약에 이제 이런 이제 내용으로 다룬다면은 어떻게 보면 이제 이게 시가가 돼야죠. 아니면 이게 뭐 시가가 아니더라도 제대로 된 분이면 이제 이런 것도 좀 얘기를 해줘야 되는 게 당연히 맞는 거 아닌가요? 예, 청취자 여러분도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요렇게도 거래가 됐다. 이렇게도 뭐 나와줘야 되는 거죠. 예, 그 이유를 보면은, 예, 요 내용을 한번 좀 보시면 또 좀 공감이 가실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왜냐면은 제가 지난 영상에 다뤄놨죠. 서초우성 그 래미안 그 리더스원 이제 분양 당시에 이때도 상당히 좀 고분양가였죠. 여기는 84 타입이 일단 거의 10억에서 17억. 그때 이때 나왔던 기사 내용이 그겁니다. 예, 시세 대비해서 6억 8억 저렴하다.
그런데 재밌는 거는 그 당시 그때 시세가 보면은 2017년 6월, 2018년 8월, 예, 요때 기점으로 거의 5억이 오른 9.13 대책 좀 나오기 바로 전에, 예, 5억이 오른 가격으로 얘기를 하고 있고요. 여기서는 좀 더 황당한 게 그 거래가가 아닌 이제 호가로 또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지금 시세 대비 6억 8억 저렴하다, 이렇게 지금 기사를 썼다는 거죠. 좀 황당한 얘기인 거죠. 만약에 이 논리대로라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요거는 지금 요때 한 건 나온 게 있었거든요. 요 논리라면 아까 제가 그 위에서 우리 과천 그 래미안 슈르 똑같은 잣대를 기준으로 하면은 7억 3천이 맞는 거죠. 그럼 어떻게 보면 이 기준으로 보면은 기사도 그렇게 써야 되는 거고. 참 우리 여기서 일단 좀 중요한 이제 생각할 포인트는 우리 언론에서는 계속 제가 표현하는 황당한 분양가를 로또 분양이라는 똘똘한 한 채라는 그런 프레임을 걸고 계속해서 홍보를 해준다는 거죠. 어찌됐든 제가 이제 이런 내용을 이제 복합적으로 해서 주택 가격이 이제 하락할 수밖에 없는 이제 마지막, 예, 그 내용을 제가 한번 좀 다뤄드릴 거니까 한번 그 내용 한번 참고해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하나 더 이제 보실 게 이번에 그 3기 신도시가 지정이 됐죠. 뭐 인천하고 우리 과천, 하남교산, 남양주, 왕숙. 그 중에서도 우리 과천 쪽. 이게 보면 7천여 가구 공급을 하죠. 그 위치를 보면요. 예, 여기가 지금 과천지식정보타운, 여기가 이제 래미안슈르 있는 이제 과천역 있는 데고요. 여기도 지하철역 있습니다. 이제 선바역 있는데 여기입니다. 여기. 자, 어떻게 보면 또 이런 논리로 따지면은 3기 신도시에 또 엄청난 7천여 가구, 뭐 작은 가구 수는 아니죠. 이제 공급이 되는데 물량이 많아지겠죠? 예, 물량이 많아지면은 당연히 또 아파트 시세에 또 영향도 받겠죠. 같이 물량이 더 많아지니까. 이런 부분도 한번 염두에 볼 필요가 있다는 거고요. 제가 지난 영상 때 이제 북위례 부분은 좀 양상이 좀 틀린 부분이 있다. 이제 제 그 내용을 좀 말씀을 드린 게 있는데, 거기서도 제가 로또 분양에 대해서는 환상을 버려라. 이제 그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이제 요 내용을 다 이렇게 다뤄드리는 이유는 분명히 이제 여기 이제 필요성이 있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제가 무조건 분양받지 말아라 말아라 이제 그런 얘기는 아니고요. 분양을 받더라도 언론에서 이렇게 얘기하듯이 그렇게 로또 분양은 아니라는 거고요. 향후에 그 분양가 얼마나 더 높은 금액으로 매도할 수 있는지는 좀 신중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결론적으로 이제 요쪽 부분에 대해서 이제 분양 이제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께서는 언론에 그런 로또 분양이라는 프레임에 이제 빠지지 말라는 거고요. 진짜 이제 내가 여기 이제 거주 목적으로 하시면서 좀 장기적으로 진짜 보겠다. 그러실 분들이면 모를까, 아니면은 그 로또 분양이라는 그런 시세 차익을 보기 위해서 요렇게 들어오셨다가는 제가 볼 때는 나중에 힘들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제 얘기가 또 어긋날 수도 있겠지만은 한번 그 부분은 한번 신중히 한번 고려해 보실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앞서 말씀드렸듯이 제가 이제 그 하락할 수 있는 세 가지 이유, 제가 이게 제목이 틀리게 나간다고 했어요. 아마 제목이 좀 바뀌어서 나갈 거예요. 여기서 제가 종합적으로 왜 떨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인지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좀 결론을 한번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우리 외국에서 우리나라에 와서 어떻게 하면은 주택 가격을 그렇게 두 배로 올릴 수 있는지, 그렇게 하기 위해서 언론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런 거를 좀 배우고 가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요. 우리 일부 강남에서는 거의 주택가격이 2년 새에 한 2배까지 뛰었죠. 전 세계적으로 2년 만에 주택가격을 2배로 띄우려면은 한국에서 배워라, 이런 내용도 나와야 되지 않을까요? 제목은 주택가격을 2년 만에 2배로 올리는 비법, 그리고 언론이 해야 될 역할. 어떻습니까, 제목? <laughs> 지금 상황은 우리 주택가격은 지금 그 주택가격을 의인화한다면은 주택가격은 지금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주택가격이 건강하게 제자리를 찾아갈 때까지. 부세알람의 10분 세금 이야기였습니다.